할렐루야. 주말씀교회 아침 묵상입니다. 신명기 십육 장 이십 절. 너는 마땅히 공의만을 따르라. 그리하면 네가 살겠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을 차지하리라. 아멘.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볼 수 있는 참 좋은 성경 구절이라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알려는 방법 중에 하나는 가정을 통하여 부모 자녀 간에, 또, 어, 또 하나의 관념, 어, 개념은 뭐냐면 하나님 왕, 나 백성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켜서 그들과 함께 시내산 언약을 맺을 때에 하나님이 강조한 서두가 뭐냐면 난 너의 하나님, 나, 너희는 내 백성. 그럴 때 조건이 그거예요. 너희는 제사장 나라가 되어 주어, 이거예요. 근데 어, 제사장 나라라는 개념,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하고 이스라엘 나라한테 요구하는 거예요. 또 그것은 곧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예요. 세상은 다 하나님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 중에 우리를 선택하였고 우리로 하여금 제사장 나라로 살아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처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달라는 거거든요. 그런 개념으로 보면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좋은 방법은 하나님과 나와 군신관계예요. 하나님은 왕, 나는 그의 백성. 그러면 그 사이에는 뭐가 필요하냐면 반드시 법이 필요해요. 근데 이 법을 준수하는 자, 그 사람을 공의, 정의를 따르는 자로 판단하겠죠. 그럼 모든 과정에서 재판을 염두에 두어야 돼요. 그러니까 법을 집행함에 있어서 재판관, 사사, 재판장이, 판관이 판결하잖아요. 그러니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을 제일 먼저 만든 나라가 사사가 치리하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사사는 재판장, 판관이란 뜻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통치하는 아주 좋은 개념이 사사, 판관, 재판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로 이해하면 너무 좋습니다. 뭐냐면 성경 안에서 흐르는 레위기 법이나 신명기 사관은 아주 중요해요. 그러니까 신명기 안에 어떤 어, 사상이 있냐면, 어떤 관점이 있냐면 레위기를 어, 상황법, 상세법으로 풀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신명기 또 다른 신명기 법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명기를 읽을 때 단순히 이것은 모세의 설교야, 마지막 설교야 라고 하지만 그 속에 흐르는 사상, 모세가 꽉 갖고 있는 사상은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에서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재판할 수 있는 법, 조항, 규례, 법도 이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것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 중에 가장 모법이 십계명이지만 그 속에 또 하나님께서 장치를 해준 것이 뭐냐면 어, 거짓 증거예요. 이거는 법적 용어로 해석해야 돼요. 우리가 단순히 거짓말했어, 있는데 없어요 한 거나 이런 정도의 거짓말이 아니라 위증이에요. 위증. 그러니까 어떤 한 사람을 죄인으로 만들 수도 있고 죄인이 아니, 죄를 죄로 아닐 수도 있는, 그러니까 죄인을 어, 죄가 지, 죄를 짓지 않는 사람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이 위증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그걸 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의, 정의를 가지고 재판하기를, 그러니까 재판을 굽게 하는 걸 너무 싫어하기 때문에 뇌물 받지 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눈을 가리는 것이 이 뇌물이란다 라는 거고요. 우리도 이 땅에 살면서 음, 남들이 나한테 잘하면 그 사람에 대해서는 내가 너그러울 수 있죠. 이건 인지상정이죠. 당연히요. 나한테 잘하는데 내가 쌀쌀맞게 굴 이유는 없어요. 단 우리가 인정적으로 잘하는 것과 또 위법해서 뇌물을 주는 거하고는 또 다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공의, 정의를 세우려는 것은 뇌물이냐 감사냐 이거 차이는 구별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공의와 정의를 행한다? 그럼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복 줄 수밖에 없어요. 어떤 복? 여기서 보니까 그리하면 내가 살겠고 해요. 그러면 다른 사람 다 죽었나? 네, 그럴 수 있어요. 살, 살아있으나 죽은 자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산다는 것은 이런 거예요. 생명을 가진 자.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 숨쉬는 이 생명 말고요. 이것도 생명은 생명이죠. 영생의 생명이 내 안에 있는가. 그거는 그 안에 공의가 살아있는가, 정의가 살아있는가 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내가 살겠고 하신 그 말씀이 어떤 의미로 우리에게 다가오는지를 오늘도 살피며 승리하는 귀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지켜주옵소서. 공의가 살아있는 생명력 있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함께 하시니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